정치 드라마 돌풍이 한국 정치에 준 충격적 교훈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넷플릭스의 십이 부작 정치 드라마 돌풍이 유월 이십팔 일 공개되었습니다. 어, 이낙연 전 대표님께서 전당대회 앞두고 광주 연설회장에서, 어, 특별한 추천도 있으셔서 주말에 모두 시청했습니다. 돌풍의 줄거리는 부패한 권력을 뿌리 뽑으려는 국무총리와 그에 맞서 재벌과 결탁한 대통령의 대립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돌풍은 권력의 속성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부패와 비리를 주요 주제로 다룹니다. 이 드라마는 권력의 유혹과 그것이 가져오는 비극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정치적 현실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줍니다. 드라마의 결말은 박동호가 대통령 장일준을 시해한 뒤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육십 일 동안 정치권의 비리를 밝혀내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최종적으로 부패한 정치인과 기업가들을 모두 심판하는 돌풍을 일으키며 드라마는 마무리돼서 현실성은 떨어지지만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넷플릭스 드라마 돌